미세 플라스틱 저감 관리 특별 법안 통과를 위한 건의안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이 오 밀리미터 아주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 플라스틱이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생산 과정에서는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해 과정에서는 생태계를 파괴하고 인간의 건강에 악영향을 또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 유력 국제학술지의 연구에 따르면요, 인간은 매주 신용카드 한 장 크기의 미세 플라스틱을 섭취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런데 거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물론 이 호흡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체내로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몸속에 남아있는 이 물질은, 이 미세 플라스틱은 각종의 염증과 건강 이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아직 미세 플라스틱을 어떻게 저감시키고 관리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 등이 마련돼 있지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구월 사일 민주당의 이수진 국회의원이 이 미세먼지를 어떻게 저감시키고 관리할 것인가에 대한 특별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 구체적인 법안의 세부적인 내용은요, 미세 플라스틱 저감 관리와 관련한 구체적인 실태 조사, 그리고, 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어, 어떻게 이것을 어떤 임무를 가지고 할 것인가에 대한 책무, 그리고 환경부는 이 미세 플라스틱 종합을, 종합적인 어떤 관리 계획을 오 년마다 수립할 것을, 어, 세우는 것을 주요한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예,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그리고 생태 파괴도 막아내고요. 또 우리 국민 건강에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도 서구의회 일동은, 어, 국회와 정부의 이 미세, 어, 플라스틱 저감과 관리에 대한 특별법, 어, 통과를 조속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 마치겠습니다.